9월 23일 월요일 KBC 3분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광주형 일자리를 운영할 광주글로벌모터스가 법인설립 등기 절차를 마쳤습니다. 늦어도 올해 연말 착공해 오는 2021년 양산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태풍 링링에 이어 2주 만에 또다시 태풍 타파가 우리나라를 관통하면서 농어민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올 들어 우리나라에 영향을 준 태풍은 모두 6개로 이 가운데 2개가 가을 태풍이었습니다. 강한 비바람을 몰고 와 피해가 컸는데 추가 태풍이 올 가능성도 남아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잇따른 태풍으로 벼 쓰러짐 피해를 입은 논에서 이삭이 검게 변하는 흑수와 하얗게 말라버리는 백수 현상이 나타나면서 추가 피해가 우려됩니다. 전남이 e-모빌리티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된 이후 처음으로 영광에서 e-모빌리티 엑스포가 개막합니다. 미래 이동수단의 변화를 읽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27회 임방울국악제에서 광주 출신의 정혜빈 씨가 대통령상을 받았습니다. 지난 대회 때 2위였던 정혜빈 씨는 네 번째 도전 끝에 명창 반열에 올랐습니다. 재범 우려가 높은 범죄 경력자 가운데 소재가 불분명한 우범자 수가 광주는 103명, 전남은 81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일 광주 전남의 아침 기온 오늘보다 2에서 5도가량 낮은 11에서 18도 기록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24에서 27도의 분포로 일교차 10도 이상 벌어지겠습니다. 미세먼지는 하루 종일 좋음 수준 나타내겠습니다. 잠시 후 kbc8뉴스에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